자, 믿음의 버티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또 심볼, 상징이 있죠. 근데 그 상징 중에서 가장 구체적으로 또 가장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손입니다. 손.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실 때 가장 많이 나, 나타내는 게 손이에요. 손. 하나님께서 내 손을 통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손을 통하여 능력을 행하시고 내 손을 통해 내가 구원을 베풀고 이렇게 표현하셔요. 내 손을 통하여. 성경에 보면 그래서 손이 자주 나옵니다. 손을 굉장히 자주 쓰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하실 때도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내 손으로 내 손으로 그들을 치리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그 손의 역할로 누구를 쓰세요? 모세를 쓰신단 말이에요. 모세를 부른단 말이에요. 모세랑 지금 하는 얘기예요. 근데 모세가 가기 싫어하니까 어디에다 능력의 역사들을 보여줘요? 손에, 손에. 모세의 손에 그 능력의 역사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모세의 발을 문둥병 만든 게 아니에요. 모세 얼굴을 문둥병 만든 게 아니에요. 뭘? 손을, 손을. 그 손을 갖다가 옷에 넣어 빼라라고 하죠. 그러니까 손이 갑자기 나병이 왔단 말이에요. 또 넣었다 빼니까 나았단 말이에요. 손이. 또 손을 갖다 지팡이 잡고 있던 지팡이를 던져보라고. 그 손으로 지팡이를 잡으니까 뱀으로 바뀌고 돌아오고. 이 손의 역사 가운데 능력을 보이신단 말이죠. 그래서 모세가 그 능력의 은혜를 경험하고 내려가서 그대로 뭐 했어요? 손으로 역사한단 말이죠. 손으로. 손으로 열 가지 기적을 일으키고 또 손을 들어서 했더니 홍해가 갈라지고 또 모세가 나중에 전쟁을 하죠. 아말렉과 전쟁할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요? 손에서 나타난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서 온다고요? 손은 뭐예요? 능력의 통로입니다. 능력의 통로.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푸시는 통로란 뜻이에요. 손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 따라하세요. 손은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다. 예, 또요. 손은 구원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수제자가 누굽니까? 베드로죠. 베드로가 예수님 잘 믿었을까요? 못 믿었을까요? 잘 믿었어요. 어떻게 그 잘 믿은 걸 어떻게 하냐면, 배 타고 밤에 그 폭풍우 치는 밤에 가는데 예수님이 안 계셨어요. 그런데 저기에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는 걸 봤어요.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님이시면 나도 어떻게 해요? 물 위로 걷게 하여 주옵소서. 그 물 위로 누가 걸었어요? 베드로가. 물론 우리는 베드로가 나중에 빠진 것 때문에 뭐 베드로가 믿음이 없다 그러는데, 베드로가요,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같은 폭풍우 치는 바다에 뛰어들 수 있어요? 여러분 한 걸음이라도 내 걸을 수 있어요? 발을 내디딜 수 있다고요? 거의 불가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의 믿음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의 베드로의 믿음이에요, 사실은. 그 베드로가요, 물 위를 걷는 겁니다. 아, 누가 그러는 걸 하겠습니까? 누가? 예수님은 당연히 걸어오실 수 있지만, 와, 나도 예수님 믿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나 하겠어요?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 물 위를 걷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파도가 오니까, 큰 바람이 불어오니까 갑자기 어떻게 돼요? 무서워졌죠. 무서우니까 어떻게 해요? 갑자기 믿음이 약해진 거예요. 방금까지만 해도 그 담대했던 믿음, 물 위로 시커먼 바다 속에 밤에 물 위로 이거를 내딛던 그 믿음이 사라지고, 바람이 불어오니까 갑자기 그 사라지는, 물 위로 걷고 있는 도중에도 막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대요? 물속으로 퐁당 빠졌대요. 근데 잘 보세요. 그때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진 게 뭡니까? 주님의 손이죠. 보세요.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돼요. 베드로야 떠올라라. 그럼 되잖아요. 엘리사가 물에 빠진 도끼를 건질 때 어떻게 했어요? 그냥 떠올라라고 했죠. 떠올라라고 했죠. 그럼 된단 말이에요. 베드로야 그냥 떠올라라 그러면 되죠. 근데 굳이 예수님께서 그곳에 가셔서 뭐를? 손을 내밀어서 건지신단 말이에요. 그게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 손이 바로 구원의 손이라는 거예요. 이 손이 바로 구원의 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손을 직접 뻗어서 베드로를 건지셨어요. 따라하시죠. 하나님의 손은 구원의 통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능력의 손이요, 구원의 손이에요. 그러니까 능력의 통로예요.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는 통로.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구원의 통로예요. 그거를 붙잡으셔야 돼요. 예전에 우리 그 저기 펜실베니아 Sight and Sound 보러 갔죠. 가신 분들 여기 있으실 텐데 가서 우리 예수라는 영화 봤습니다. 예수 영화 포스터 기억나세요 혹시? 포스터 뭐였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물속에 빠져가는데 거기 예수님이 딱 잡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사진? 저겁니다. 저거. 기억나세요? 안 가신 분들은 다음에 꼭 한번 가시면 좋을 거예요. 저거예요. 저거. 지금 베드로가 저렇게 물속에 빠져가는데 예수님이 그 손을 딱 잡고 건지시는 거예요. 저 상징, 저 이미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이 뭡니까? 신앙. 하나님의 능력의 손, 이 구원의 손 붙잡고 놓지 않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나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손, 구원의 손 놓지 않는 거예요. 저 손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저 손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예요. 죽는 거. 저 손 놓으면 죽는 겁니다. 베드로가 믿음이 좋았습니다. 베드로가 분명히 믿음이 좋았습니다. 믿음이 약해. 우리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믿음이죠. 물 위를 걸었으니까. 믿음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물 위를 걸어보는 경험을 한 거예요. 근데 물에 빠졌죠. 여러분, 베드로도 물에 빠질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베드로도 물에 빠질 수 있다. 베드로도 물에 빠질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심지어 베드로도 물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 좋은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도 물에 빠질 수 있다. 그리고 물에 빠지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살려달라고. 만약에 그때 예수님의 손을 베드로가 잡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믿음 좋은 베드로 죽은 거예요. 그냥 죽은 거예요. 떠내려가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죠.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죠. 여러분, 베드로보다 믿음이 좋을까요? 아닐 거예요. 아닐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믿음을 제발 간과하지 마세요. 내가 믿음이 좋다고 자꾸 교만하지 마세요. 누구라도 시험에 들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방금까지만 해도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이 물속에 빠지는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방금까지만 해도 초월적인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순식간에 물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성령 충만했던 사람이 갑자기 한 주 만에 그냥 시험에 팍 빠져가지고 죽겠습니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다 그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때 나는 믿음 좋은 사람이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몇십 년을 믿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내가 이거 어디서 부끄러워서 살려달란 말도 못하고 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죠. 죽는 거예요.
본인들이 믿음이 좋으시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누구라도 해요. 누구라도. 베드로도 그랬으니까. 누구라도 갑자기 한 주가 아니라 몇 분 만에, 몇 분 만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죠. 물 위를 걷다가 초월적인 기적을 경험하다가 몇 초도 안 돼서 그냥 물속에 빠져서 살려주세요 하잖아요. 이게 신앙이에요, 신앙. 다 그럴 수 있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고요? 그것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님 살려달라고 하고 손을 내밀어서 주님께서 내뻗은 그 손 잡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물속에서라도, 내가 비록 물속에 빠져 있더라도 주님 손 잡으면, 주님 손만 잡고 있으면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건지시는 거예요. 이게 신앙의 힘이죠. 이게 신앙의 힘입니다. 신앙이라는 게 여러분이 물에 안 빠지는 게 아니라 물에 빠졌을 때 하나님 손 다시 붙잡고 다시 회복하는 게 신앙인 거예요. 그러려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사탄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물속에 빠뜨리기 위해서 큰 바람을 불고 큰 파도를 일으키고 여러 가지 시련을 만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런 시련 속에서도 끝까지 주의 손 놓지 않고 견고하게 붙잡고 있으면 주님이 어떻게 해요? 다시 살리죠. 저때 주님이 손 놨으면 베드로는 인생 끝이었죠. 근데 다시 살려서 어떻게 해요? 인류 최고의 사도로, 원탑으로 만드신단 말이죠. 주님의 손 놓지 않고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고 있으면 그것이 우리를 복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뭐냐면 매달리기 훈련이에요. 신앙은 뭐라고요? 매달리기 훈련이라고. 여러분 턱걸이 할 때 이거 이거 남자들은 이렇게 하고 여자들은 옛날에 뭐 했어요? 한국에서 매달리기 했잖아요. 근데 매달리기하고 턱걸이하고 근육의 힘이 좀 다릅니다. 음. 여자들은 매달리기를 잘한다. 남자들은 매달리기 의외로 못한대요. 잘 못한, 오래 못 매달리는. 근육의 힘이 달라요. 신앙은 뭐냐면 턱걸이 세 번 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래 매달리는 거야. 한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세 번이나 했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신앙은 오래 매달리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끝까지 매달리는 끝까지. 그래서 매달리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 매달리는 힘을. 놓치면 죽어요. 신자는 타잔과 같아야 됩니다. 타잔. 타잔 아세요? 밀림의 왕자 타잔. 타잔은 이동할 때 뭘 타고 다녀요? 줄 타고 다니죠. 여러분 타잔이 떨어진 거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왜 안 떨어질까요? 두 가지 능력이에요. 왜 안 떨어질까요?
이 타잔이 줄 잡는 이 홀드하는 힘이 엄청 세다는 뜻이에요. 오늘 성경의 본문에 보면 끝까지 매달리라고 했을 때 영어 성경을 보면 홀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홀드 꽉! 타잔은요, 이 홀드하는 힘이 대단한 거예요. 안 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 있어요? 밀림 속에 보면은 썩은 줄도 있을 거고 약한 줄도 있을 거고 하는데 그 줄 타고 가는 사이에 그거를 분별하죠. 저 줄을 잡으면 내가 떨어질지 아닐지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왔다 갔다 다음 줄을 잡을 때 뭐예요? 저게 썩은 줄인지 약한 줄인지를 그 사이에 분별하는 거죠. 자기가 안 떨어질 줄만 찾아서 딱 잡는 겁니다. 아무거나 잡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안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신자는 매달리기 잘해야 됩니다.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 믿음 가운데 붙잡았으면 그 손 놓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손을 내밀면 주께서 반드시 내 손 잡아주십니다. 여러분, 지치고 힘들 때 주님 앞에 손을 내밀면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손을 잡아주십니다. 주님은 거절하지 않으신다고요. 베드로가 살려달라고 했을 때 이 믿음 없는 놈, 너는 그냥 믿음 없으니 죽어 하지 않으셨다고요. 믿음 없다고 책망은 했으나 먼저 어떻게 해요? 건져내고 하시는, 건져낸단 말이에요. 주께서 반드시 내 손 잡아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당신의 손에서 우리를 뺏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보시죠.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그 손 붙잡고 주님 손 붙잡고 하나님 손 붙잡고 신앙생활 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 붙잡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혹시 물에 빠져서 시험에 들었더라도 그 손 다시 잡으면 어떻게 해요? 다시 회복되고 건져내고 살, 살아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약속하셨어요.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네, 이 하나님의 오른손, 이 강력한 의로운 오른손을 붙잡은 사람은요, 넘어지지 않는 거예요. 버틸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데에는 냇가가 있었습니다. 집 앞에 냇가가 있었어요. 아파트인데 저기 바로 아파트 바로 앞이 냇가예요. 여름에는 뭐 제 중학교 때 이럴 때는 학교 갔다 오면 딱 방학 때 오면 그냥 놓고 냇가에 가서 놀았습니다. 거기서 수영도 하고 시골이니까 가재도 잡고 뭐 이러고 살았어요. 그냥 수영복만 입고 가요. 수건 하나만 걸치고 <laughs> 갔다가 슬리퍼 신고 갔다가 와요. 바로 앞이라 놀았습니다. 제가 물고기나 이런 거 잘 잡습니다. 가재 이런 건 잘 잡습니다. 손을 넣어서도 이렇게 잡지만 아주 쉽게 잡는 방법이 있어요. 돌 들어서 아무 돌이나 내리쳐요. 그리고 돌 이렇게 떠들으면 안에서 물고기나 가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실제 그걸 잡고 뭐 메기, 쏘가리 많이 잡고 잡아가지고 집에서 해먹기도 하고 뭐 이랬어요. 근데 이제 깊은 데도 있는데 얕은 데도 있거든요. 근데 얕은 데는 거기가 보통 어디까지 오냐면 보통 무릎 밑으로 오는 데입니다. 얕은 데. 얼마 안 넓죠. 한 삼, 사 미터 되니까 그냥, 그냥 다녀요. 항상 샌들 신고 이렇게. 저쪽으로 깊은 데로 가려면 얕은 데를 지나서 이렇게 가야 되니 항상 그러고 다녔어요. 근데 비가 오면 얘기가 달라지죠. 비가 오면 물이 갑자기 불습니다. 근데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얕은 데라도 올라와서 허벅지까지 넘어서 물이 오거든요. 그럼 제가 이제 여름이라 반바지를 입으니까 이걸 최대한 올려요. 안 젖게 하려고. 이러고 건넌단 말이에요. 여러분, 건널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막 나를 이렇게 휘어 감을 정도로 물이 많은 게 아니에요. 무릎만 살짝 넘었는데요, 물살이 조금만 세지잖아요. 평상시에 내가 잘 넘어 다녔던 그 냇가를 못 넘어갑니다. 샌들 신고 좀 하고, 왜냐면 거기가 이제 돌이 있고 이러니까 발 조금만 헛딛잖아요. 나는 자신했죠. 왜냐면 내가 맨날 거기서 놀던 데니까. 제가 그냥 맨날 밥 먹고 놀던 데니까 그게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어느 날 제가 제 아버지랑 이렇게 같이 가게 됐거든요. 저희 아버지랑. 저희 아버지는 시골에 오래 사셔가지고 딱 물살만 보면 얘가 건널 수 있다 없다 알 거 아니에요. 저한테 그랬어요. 일구가 아빠 손 잡으라고, 아버지 손 잡으라고. 물살이 세다. 그러고 건너가셨어요. 근데 제가 괜찮다고 그랬어요. 괜찮다. 왜 괜찮을까요? 맨날 내가 놀던 데니까. 내가 매일 건너다녔던 데니까. 아, 괜찮다고. 물살이 세다, 비 많이 와서 물이 많다 했는데도 제가 아버지 가는데 괜찮다고 그냥 갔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아슬아슬하긴 한데 겨우 넘어갔어요. 저희 형도 넘어갔기 때문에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고 갔어요. 거의 중간쯤 갔는데 제 아버지가 슬쩍 저를 보시더라고요. 저희 중간쯤 갔는데 샌들을 신고 가고 발을 갖다가 딱 밟았는데 돌 하나가 이게 뭐가 이렇게 고정이 안 되고 흔들렸단 말이에요. 탁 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바로 그냥 확 엎어졌죠. 그때 저희 아버지가 빨리 해가지고 손을 딱 잡으시더라고요. 어떻게 됐을까요? 떠내려갈 뻔했죠. 물살이 세니까 떠내려갈 뻔했는데 다행히 저희 아버님 손이 그때 와서 저를 잡아서 다시 세우셨어요. 결과는 그래도 다 젖었습니다. 옷은 다 젖어버렸어요. 여러분, 신앙의 버티기를 할 때, 여러분 매달리기를 할 때 절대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교만하면 안 됩니다. 평상시에는 괜찮죠. 왜냐하면 내가 맨날 했던 거니까. 내가 요 정도는 맨날 했던 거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조금만 강한 시련이 오잖아요. 감당하지 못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괜찮을 정도예요. 아이고, 물이 허벅지까지밖에 안 오는데 뭐 이 정도면. 근데 그 정도만 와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내 머리를 넘는 게 아니에요. 무릎에서 조금만 더 와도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라도 우리가 주님의 손을 잡으면 다시 일어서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손은 어떤 손입니까? 못자국 난 손이죠. 이 못자국 난 손 붙잡기를 바랍니다. 못자국 난 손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주님의 증표예요. 이 못자국 난 주님의 손 붙잡고 살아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른 손 잡으면 안 됩니다. 옆 사람 손 잡으면 안 된다고요. 영화 괴물이라고 있어요. 봉준호 감독이 만든 영화인데 괴물이라고 있는데, 괴물이 나와서 이제 사람들을 막 공격해요. 한강 공원에 사람들이 쉬고 있는데 그때 주인공 송강호가 딸이 괴물이 쫓아오니까 쫓아가가지고 딸 손을 잡고 막 도망을 갑니다. 근데 한참 가다 보니까 다른 사람 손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영화가? 결국 딸이 괴물한테 잡혀서 가죠. 그 내용이 그거예요. 자기 아버지가 괴물한테 잡혀간 딸을 구해내려는 내용이에요. 근데 왜 그게 스토리가 발단됐어요? 손 잘못 잡아가지고. 환난 날 잡아야 될 손을 잡지 않고 다른 사람 손을 잡고 잡았더니 딸이 잡혀간 거예요. 거기에서 위험이 발생됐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환난 날 그런 위험과 시련이 닥쳐올 때 누구 손을 붙잡아야 돼요? 나를 구원할 주님의 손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손에 증표가 있다고요. 무슨 손이에요? 뭐 증표에 뭐가 있다고요? 못자국이 있다고요. 이 못자국 난 예수님 손 붙잡으시라는 거예요. 다른 손 붙잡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참을 달려가는데 결국에 어떻게 해요? 예, 다른 데로 가버려요.
우리가 주님 손 붙잡으면 어떤 환난에서도 버틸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신앙은 인내입니다. 내가 할 수 없어 보이는 것도 주님 손 붙잡으면 이겨낼 수 있어요. 정말 끝까지 우리 주님 손 견고히 붙잡고 주님 준비하시는 천국의 길에 날마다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